안녕하세요, 김영웅 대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작년 십이월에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면서 구백 달러까지 갔었는데 이때 쫓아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은 대부분 한 삼, 사십 퍼센트 손실 중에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테슬라가 과연 언제 갈지, 과연 상승하긴 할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고, 또한 상당수 많은 분들이 그 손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듯 해요. 근데 저는 이 테슬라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샅샅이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테슬라 차트입니다. 저는 제가 작년 구월 달부터 십이월 에스앤피 오백 편입 전까지 여기서 굉장히 강조를 했었고요. 추천 영상도 굉장히 많이 여러 번 찍었, 추천 영상도 여러 번 찍었어요. 근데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뭐 상당히 지금도 한 오륙십 퍼센트, 오륙십 퍼센트 수익 중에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때 추천할 때는 멍하니 쳐다만 보고 있던 사람들이 얘가 막 육백 달러, 칠백 달러, 팔백 달러, 구백 달러 가니까 여기서 쫓아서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테슬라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어, 아마 손절하신 분도 계실 거고, 물려서 고민하거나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그 사이에 뭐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둥, 뭐 테슬라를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게 한다는 둥, 또는 테슬라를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못하게 한다는 둥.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또, 어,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테슬라 가격이 오르내리는 건 아니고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예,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예, 돌아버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며칠 전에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바람에 어, 많은 사람들이, 예, 비트코인 하는 많은 사람들이 또 다시, 예, 흥분하고 있는데, 저는 암호화폐는, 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근데 일론 머스크는 암호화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두고 봐야 될 일이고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말씀드리기로 해요.
지금 차트 모양을 보면 오백오십 달러에서 칠백칠십 달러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모양에 에너지가 모아지고 있죠. 자, 이것을 가지고 이게 과연 하락 추세냐 아니면 에너지를 모아서 다시 추가 상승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누가 봐도 이 모양은 지금 힘을 응축하고 있고 다시 퀀텀 점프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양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동차 회사들 중에 전기차 판매 비중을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테슬라는 백 퍼센트 전기차만 파니까 백 퍼센트로 돼 있죠. 근데 특이한 게 포르쉐가 이 위에 올라와 있는데 포르쉐의 자동차 판매 대수 중에 전기차 비율이 십칠 점 칠 퍼센트이고요. 폭스바겐은 사 점 팔 퍼센트, 아우디는 삼 점 팔 퍼센트, 쉐보레는 이 점 육 퍼센트, 닛산은 일 점 칠 퍼센트. 폭스바겐이 최근에 뭐 배터리 내재하면서 뭐 전기차를 막 몰아붙이면서 굉장히 소문을 많이 냈었는데 실제로 아직은 사 점 팔 퍼센트로 어, 빈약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내연기관 차량을 생산하는 자동차 회사들은 이천삼십 년까지는 내연기관 차량 생산을 중단하고 전기차만 생산하겠다고 지금 전기차로 변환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눈에 띄는 거는 포르쉐인데 사실 포르쉐는 고가 차량 위주로 생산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중이 많지 않아요. 연간 차량 파-, 생산 대수가 많지 않은데 십칠 퍼센트 그래봐야 전기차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 자, 이 기사는 테슬라가 이 분기에 캘리포니아에서 판매량이 일곱 배나 증가했어요. 그 이유는 모델 Y가 어, 그 견인을 해서 그렇게 된 건데, 테, 캘리포니아가 전통적으로 전기차 판매가 좀 강세인 지역입니다. 자, 이 분기에 테슬라의 판매 대수는 주로 이제 우리나라는 생산 대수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판매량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국에서는 생산량과 딜리버리, 배, 배송한 양을 갖고 주로 얘기하는데, 주로 딜리버리인데 이 분기에 딜리버리가 이십만 천 대였습니다. 역대로 이십만 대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근데 향후 모델 S와 모델 X의 판매 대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여서 이게 본격화된다면 미국 내 기가팩토리 완공하고 베를린 기가팩토리 완공이 이어진다면 올해 예상보다도 훨씬 많은, 음, 딜리버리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팔십만 대를 초과하는 것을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작년부터 백만 대 넘을 수도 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연말에 갈수록 모델 Y와 모델 S가 미국 내 기가팩토리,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생산이 증가된다면 백만 대 딜리버리도 전혀 불가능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부분은 저의 내피셜이 들어간 부분이니까 참조만 하시면 좋겠어요. 자, 최근에 중국 내에서 테슬라 판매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 판매가 부진하다, 뭐 이런 소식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한 큐에 날려버린 뉴스가 나왔어요. 중국의 오천 킬로미터 실크로드의 테슬라 충전소가 스물일곱 곳이 설치됐다고 합니다. 최근 중국 정부의 제재와 중국 내 반테슬라 정서 확산으로 고전해온 테슬라가 급속 충전소 확대를 통해서 중국 시장 공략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내비쳤어요. 이십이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테슬라 중국 법인은 전날 트위터를 통해서 총 길이 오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실크로드 구간 스물일곱 곳에 테슬라 전기차 전용 급속 충전기인 슈퍼차저가 완공되었다고 하는데, 중국 동쪽 저장성의 저우안시에서 서쪽 끝 신장 위구르 지역의 허월거스시까지 장장 오천 킬로미터의 도로에 세웠다는 얘기입니다. 상당하죠. 동부에서 서쪽 끝까지라면 중국 전체를 관통하는 도로입니다. 이 구간은 비행기를 타고 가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릴 정도로 엄청나게 먼 길이에요. 자, 이 화면은 American Made Index 랭킹이라는 건데, 미국 내에서 미국에서 생산된 부품으로 자동차를 생산한 랭킹을 말합니다. 여기서 테슬라가 모델 쓰리가 일 위, 테슬라 모델 Y가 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어요. 미국 사람들이 테슬라 중국에서 생산하는 게 많아서 미국 내에서는 생산을 안 하는 줄 알고 있는데, 미국 내 생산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기가팩토리 공장을 다시 또 짓고 있어요. 자, 인덱스 랭킹을 살펴보면 일 위 테슬라 모델 쓰리, 이 위 포드 무스탕, 삼 위 테슬라 모델 Y, 사 위 지프 체로키, 오 위 쉐보레 콜벳, 육 위 혼다 리지라인, 칠 위 혼다 오디세이, 팔 위 혼다 파일럿, 구 위 혼다 패스포드, 십 위 도요타 툰트라. 여기서 놀라운 것은 혼다가 상위에 랭크되고 있는 게 놀라운데, 혼다가 미국 내 공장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자, 최근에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 나인이 배포가 돼서 테스트 운행 중에 있어요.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주행 보조 시스템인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 구, 베타 버전 나인을 배포하기 시작했다고 더버지를 비롯한 외신들이 보도를 했는데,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구일 자정부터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 나인을 업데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에프에스디가 뭐냐면 Full Self Drive라고 해서 말 그대로 완전 자율 운행입니다. 완전 자율 운전. 전기차 성능은 완전 자율 주행에 좌우됩니다. 전기차 자체는 큰 기술력의 차이가 없어요. 중국에서 전기차를 강력하게 푸시한 그 이유는 뭐냐면 유럽이나 미국에서 내연기관 차량 생산이 백 년 이상이 발전을 했는데 그 기술적인 노하우를 중국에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전기차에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전기차 자체는 기술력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모타에다가 배터리만 연결하면 되잖아요. 모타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에 또는 실험 시간에 만들어 보는 게 모타예요. 그 모타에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장착을 한다든지 중국산 배터리를 장착하면 굴러가는 게 전기차인데, 여기서 전기차의 차이는 완전 자율자동차, 자율주행에 얼마만큼 차이가 나느냐에 달려 있는데, 자율주행하면 테슬라를 그 어떤 자동차에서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테슬라에서 보유하고 있는 슈퍼컴퓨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슈퍼컴퓨터는 테슬라를 운행하다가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게 되면 자동차가 쉬고 있는 그 밤 사이에 슈퍼컴퓨터와 내 자동차는 실시간으로 밤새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의 운행 정보를 모으고 집적하는데 이 기술력은 그 어떤 자동차 회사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이건 테슬라가 완전히 슈퍼갑입니다. 테슬라가 놀라운 것은 지난 버전의 자동차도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거고, 또한 업데이트를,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는데 하드웨어적인 성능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면 제로백의 속, 예를 들면 제로백이 짧아진다든지 연료 효율이 더 좋아진다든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는데 하드웨어적인 성능이 개선된다는 게 정말로 놀랍지 않나요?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도조 슈퍼컴퓨터입니다. 앞에 슈퍼컴퓨터가 세계 다섯 번째 강력한 컴퓨터였다면 도조 컴퓨터는 세계 최강의 슈퍼컴퓨터인데 올 연말부터 테슬라의 서비스를 개-, 시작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도조 슈퍼컴퓨터는 비전 중심의 자율 기술을 자체적으로 훈련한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딥러닝이라는 거죠. 스스로 학습을 하는 능력을 가진 슈퍼컴퓨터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도조 컴퓨터는 딥러닝으로 스스로 학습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슈퍼컴퓨터입니다.
테슬라 슈퍼컴퓨터는 레이더 센서를 단계적으로 제거하는 시점까지 비전 전용 자율주행에 올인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강력한 슈퍼컴퓨터가 있는 대규모 데이터 세트에 대한 에이아이 교육이 필요한데, 테슬라는 초당 일 점 육 테라바이트로 실행되는 일 점 팔 엑사플롭스 성능과 십 페타바이트의 엔브이엠이 storage를 갖춘 차세대 모델인 도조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고 있어요. 일 페타바이트는 백만 기가바이트를 의미합니다. 시스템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각각 초당 삼십육 프레임으로 실행되는 테슬라 차량의 여덟 개의 카메라에서 비디오를 수집하여 거의 즉각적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생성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고화질 지도를 구축하고 유지관리하는 것은 확장성이 매우 뛰어난데, 이 시스템을 잘 하기 위해서는 도조 컴퓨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놀라운 것은 테슬라가 라이다를 사용하지 않고 여덟 대의 카메라만으로도 완전 자율 운행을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에 대해서 월 백구십구 달러로 구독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할부쯤 되겠죠. 일시에 구입하면 일만 달러인데 이것을 월 백구십구 달러만 내면 완전 자율주행을 서비스 받을 수 있어요. 이전 버전의 테슬라를 운행하고 계신 운전자분들은 차량 업그레이드 비용으로 천오백 달러를 부담하면 최신 완전 자율주행을 서비스 받을 수 있어요. 자, 이것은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풀어서 어, 설명해 놓은 화면입니다. 전기차의 차이는 자율운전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자율운전은 테슬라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최근에 완전자율 베타 나인이 배포되고 있는데 조만간에 일반 운전자에게도 서비스가 개시될 예정이에요. 자, 영상 잠시 보고 가실게요.
실체를 드러내는 테슬라의 경쟁자는 누구일까? 테슬라 모델 S에는 벤츠 이큐에스가 경쟁이고, 테슬라 모델 Y는 포드 마하 전기차이고, 포드, 테슬라 모델 쓰리는 기아 이브이식스인데, 조만간 페라리와 람보르기니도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인데 그 경쟁 상대는 로드스터인데, 자율자동차 부분에서는 로드스터가 압도적일 것으로 확신합니다. 뒤늦게 출발한 수많은 브랜드들도 전기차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최근에는 슈퍼카 브랜드까지 하이브리드카뿐만 아니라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어요. 아우디도 있고 페라리도 있고 허머도 있고 벤츠도 있고 비엠더블유도 있고 람보르기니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내연기관 차량들이 전기차를 내고 있는데 테슬라의 경쟁 상대는 그 어떤 차도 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자율자동차 때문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입니다. 사이버 트럭 사전 예약이 백만 대가 넘어섰다고 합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와 달리 지역이 굉장히 넓고 있고 아파트 문화가 아니고 뿔뿔이 흩어져 살기 때문에 픽업 트럭을 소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길, 그것을 노리고 사이버 트럭이 야심차게 내놓았는데 미래지향적인 차로 우주인이 타는 차 모양을 디자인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조금 무식합니다. 디자인은 영 폼이 안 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거는 제로백이 단 이 점 구 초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와 동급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음은 사이드 뉴스로 테슬라는 지난 십 년 동안 전기차 시장을 거의 독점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리비안이 전기차를 출시함으로써 전기차 시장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미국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을 비롯 미국 완성차 업체인 포드 자동차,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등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했는데 현재 이백칠십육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리비안 외에 다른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사들 역시 전기차 출시 계획을 내비쳤는데 현재 진정한 전기차 제조업체는 테슬라와 리비안 단 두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천슬라라고 적어놨죠. 테슬라의 주가가 천 달러가 넘어갈 가격은 단기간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이유는 보조 컴퓨터가 조만간에 서비스가 시작될 것이고, 완전 자율 자동차가 시장에 자리 잡게 될 것이고, 베를린 기가팩토리, 미국 기가팩토리가 생산을 할 것이고, 그 더 나아가 스페이스X에서 지금 하고 있는 스타링크가 있죠. 인-, 지구 전체를 인공위성 만 이천 개로 덮어서 초고속 인터넷망을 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 완성이 되면 테슬라 택시가 운행될 예정입니다. 테슬라 택시는 무인으로 말 그대로 완전 자율주행 택시입니다. 테슬라 택시가 서비스를 본격화하면 테슬라 주가는 한 단계 퀀텀 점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올해 안에 테슬라 천 달러 넘어가기를 기원합니다. 테슬라 천 달러 화이팅!